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이렇게 얼굴로 인사드리니까 여러분 너무 좀 이상하네요. <laughs> 자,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제품은요, 바로 디올의 하이라이터 2종이에요. 일단 여기 있는 거는 제가 원래 가지고 있었던 로즈 골드 색상이고, 여기에 있는 게 제가 이번에 사온 피치, 펄리 피치 글로우라는 색상입니다. 저는 이제 어쩔 수 없는 가을 웜 톤이다 보니까 브론즈까지 되는 되게 좀 진한 색상이 있었거든요. 그거를 구입을 하려고 갔는데 걔는 제가 쓴다고 해도 하이라이터로는 쓸 수가 없을 것 같고, 애교살로 제가 이런 애들을 많이 쓰는데 애교살로도 조금 쓰기가 어둡더라고요. 테스트를 해보니까. 그래서 요 펄리 피치 글로우를 가지고 왔습니다. 사실 요 두 개가 크게 다르진 않다는 리뷰를 많이 봤는데 그래도 여기에 있는 이 피치 색상 이런 애들이 너무 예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구입을 안 할 수가 없었고, 또 무엇보다 얘는 여기에 있는 이 색감이 펄이 진짜 화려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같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자, 여러분 일단은 얘네들 발색부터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요거 기존에 있었던 로즈 골드부터 보여드리자면 일단 요렇게 4개가, 요게 레몬빔 다들 아시겠지만 여기가 약간 핑크, 그리고 여기가 라이트 핑크, 여기가 피치, 요렇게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이거는 좀 어두워서 하이라이터로 못 쓰신다는 분들도 되게 많았는데 제 피부톤에서는 이게 하이라이터로 가장 예쁩니다. 바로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요게 레몬 발색을 하면 이 정도로, 이 디올의 하이라이터는 진짜 퀄리티가 좋은 게 발랐을 때 피부에서 그 뭐랄까요, 이렇게 끊기는 거 없이 진짜 매끄럽게 바로 발리거든요. 그게 이 디올 하이라이터의 엄청난 장점이자 특징입니다. 요게 바로 그 밑에 있는 라이트 핑크, 그리고 위에 있는 핑크 색상. 아, 이거 지금 다시 봐도 너무너무 예쁘다. 진짜 예쁘지 않나요? 요게 핑크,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가장 좋아하는 약간 피치 색상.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게 이 로즈 골드 하이라이터 팔레트였는데요. 바로 펄리 피치로 가볼게요. 일단은 이 핑크. 아, 너무 예쁜데요. 이거 피치 맞아. 여기 약간 피치 색상이에요. 얘를 여기다 발라볼까요? 너무 예쁘다. 이런 환타 오렌지? 제가 너무 좋아하는 색감이에요. 이거 특히 애교살에 바르면 너무 예쁜. 그리고 조금 여기 있는 게 펄이 너무 많아서 제일 마지막으로 발색할게요. 바로 밑에 있는, 아, 얘도 지금 펄이 좀 많이 느껴지는데 이 느낌? 확실히 얘가 좀 더 오렌지빛이 많이 돌게 발색이 됩니다. 아, 저 너무 좋은데요, 이거? 그리고 바로 옆에 있는 이 핑크 발라보면 아, 이렇게 약간 더 색감이 있네요, 확실히 얘네가. 그리고 마무리로 여기에 있는 얘를 바르면요, 여러분 이게 펄이 진짜 반짝반짝합니다. 요렇게 너무 예쁘다, 그쵸? 이 정도의 색감을 가지고 있는 하이라이터 팔레트. 지금 이렇게 전체적으로 여러분 색을 보면요, 확실히 이 위에 있는 로즈 골드는 하이라이터용, 이거는 무조건 하이라이터로 쓰라고 나와 있는 제품 같거든요. 근데 이번에 나온 이 펄리 피치 글로우는 판매하실 때 섀도우로 쓸 수 있게끔 나온 거라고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확실히 색감이 훨씬 더 많이 들어가 있고 눈에다가 썼을 때도 예쁘게 펄감이 좀 더 화려한 느낌이 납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색감 있는 애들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저는 이번에 나온 게 더 마음에 드네요. 얘네들을 이 얼굴에다가 한번 보여드릴 텐데 광대 쪽에 잘 어울릴 것 같은 하이라이터 색상으로 해보고 또 애교살에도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일단은 원조 로즈 골드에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이 색깔로 하이라이터를 해볼 건데 제가 지금 쓰고 있는 브러쉬는 더툴랩의 160 블러셔 펜이라는 브러쉬입니다. 저 이걸로 하이라이터 되게 많이 쓰거든요. 이걸로 이렇게 해서 색감을 먼저 주고 그다음에 이 정도 묻힌 다음에 항상 한번 양 조절 해주거든요. 이걸로 이렇게 하면 이 정도로 발색이 됩니다. 얼굴에 발라볼게요. 저는 여기에다가 항상 여기 이렇게 광이 보이시나요? 이 정도의 예쁜 피치광 이렇게. 이렇게 막 앞쪽에도 하시는 분들 되게 많이 계시던데 저는 그렇게 하면 여기가 완전히 도드라져 보여가지고 별로 안 좋아하고요. 항상 이렇게 빛 받는 부분 위주로 많이 해주고 있습니다. 이 정도의 광이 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거 휴지로 닦았고 여기 펄리 피치 글로우에 있는 뭘로 해볼까요? 비슷한 게 요거거든요. 요 색상? 요걸로 한번 이쪽에다가 하이라이터 해볼게요. 너무 예뻐. 먼저 확실히 조금 색감이 도드라진 느낌이 듭니다. 이렇게 해놓고 여기에다가 제가 너무 많이 덜어냈나 봐요. 지금 잘 안 보이거든요. 조금 더 해볼게요. 너무 예뻐요. 저는 이런 색깔 좋아하거든요. 약간 골드 골드 하면서 살짝 피치빛 도는. 이거는 근데 제가 느낌이 확 오는 게 저보다 피부가 밝으신 분들한테는 이 색감이 확실히 도드라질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제 피부톤에서는 괜찮습니다. 전 너무 예쁜데요? 마음에 들어요. 근데 실제로 이렇게 발라놓고 보니까 여기가 조금 더 펄이 도드라지는 느낌이고 여기는 이 반사광, 그러니까 호일광이 훨씬 더 이렇게 착 도는 그런 느낌이 드네요, 확실히. 그래서 그 손에다가 제형했을 때도 느꼈는데 도형이 더 하이라이터로서의 역할을 잘하는 것 같아요. 그 호일광 느낌 나게, 반사광 되게 예쁘게 나게끔. 근데 얘는 섀도우랑도 같이 쓰게 나와 있다 보니까 펄감이 좀 더 도드라지면서 그게 이렇게 피부에서도 보이고 있습니다. 둘 다 예쁘긴 하고요. 전 색은 얘가 마음에 드는데 하이라이터로서는 얘가 좀 더 마음에 듭니다. 그럼 이번에는 얘네들 애교살에다가도 한번 써볼게요. 자, 그러면 또 똑같이 얘로 해줄 건데 저 요걸로 애교살 많이 쓰니까 방금 하이라이터도 요걸로 했지만 요걸로 애교살을 해볼게요, 여러분. 이거 브러쉬는 제가 저번에도 한번 보여드렸던 것 같은데 이건 더 이상 살 수 없는 10년 넘은 올리브영 브러쉬입니다. 되게 신기하게 생겼죠? 근데 요게 저는 애교살 쓰기가 너무 좋은 게 딱 이 정도 두께거든요. 이 정도 두께 이렇게 사선으로 되어 있고 저는 애교살이 조금 두꺼운 편이라서 요즘에 나오는 그 작은 걸로는 좀 성에 안 차요. 그래서 저는 이 정도 되는 거를 항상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가지고 계신 애교살 브러쉬로 아무거나 쓰셔도 될 것 같고 요 밑에 이 정도 픽업 해가지고요.
이 정도? 이렇게 해놓고 한번 발라볼게요. 너무 예뻐요, 여러분. 보이시나요? 확실한 이 하이라이팅 양감 이렇게 지금 이렇게 볼록 예쁘게 올라왔죠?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이번에는 옆에 있는 이 제품으로 또 똑같이 한번 이 피치 색상으로 애교살 올려볼게요. 저 이런 색깔 진짜 좋아하거든요. 이런 약간 주황빛 나는 이걸로 올려보면 조금 더 올려볼게요. 실제로 발라놨을 때는 큰 차이는 안 느껴지는데 저는 이 애교살로는 얘가 더 마음에 듭니다. 이게 더 색이 도드라지거든요. 약간 더 피치빛 나는 느낌으로, 얘는 살짝 더 빔 쏘는 느낌이라서 그런지 골드빔 느낌이 나면 얘는 진짜 좀 예쁜 오렌지빛, 피치빛 느낌이 좀 더 나요. 그래서 애교살에 썼을 때는 저는 얘가 더 마음에 듭니다. 얘 구입을 잘했네요. 이걸로는 하이라이터, 얘로는 애교살, 그리고 좀 펄감 줄 때는 이걸로 쓰면 될 것 같아요. 너무 예쁜데요, 여러분? 예쁘다. 전 마음에 듭니다. 자, 그럼 여러분 마무리를 해드리자면 저는 로즈 골드 팔레트가 있어도 이거 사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두 개가 사실 비슷하긴 하거든요. 그 색감도 그렇고 좀 전체적인 무드도 비슷하게 나왔는데 확실히 다른 점이 있기는 있습니다. 얘는 하이라이터용, 정말 이 빔이랑 그 호일광이라고 하죠. 그게 정말 예쁘게 써지는 제품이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거기에 펄감이 훨씬 더 많이 느껴져요. 훨씬 더는 아니에요, 사실 솔직히. <laughs> 근데 펄감이 좀 더 많이 느껴져서 이 애교살에 썼을 때, 그리고 섀도우 다 해놓고 위쪽에다가 토퍼용으로 써도 괜찮고요. 하이라이터로 썼을 때도 조금 더 화려한 느낌으로 쓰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색감에서도 약간 차이가 있는데 로즈 골드 같은 경우는 정석적인 정말 약간 핑크 그리고 피치 그런 느낌이라면 얘 같은 경우는 훨씬 더 피치에 치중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오렌지빛 좋아하시는 웜 톤 분들이라면 얘 정말 좋아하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거 나왔을 때 빨리 살걸, 왜 지금 샀을까요? 너무 예쁜데요? 네, 여러분 혹시 고민이 있으시다면, 그러니까 이 둘 중에 어떤 거를 이게 있는데 얘를 구입해야 될지, 그리고 얘가 어떤 식으로 써야 좋을지 고민하셨던 분들이 계셨다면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오늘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전 다음에 또 여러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제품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안녕!